이십만 오천사백칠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휴마시스입니다. 휴마시스의 테마는 의료기기 원숭이두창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모기 사후피 임약이 가 있습니다. 휴마시스, 은, 는 동사는 이천 년 설립된 체외진단 의료기기 생산기업으로 이천십칠 년 하이제 이 호 기업인 수목적 주식회사와 합병을 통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주력 제품으로 산부인과 슬래시 심혈관 슬래시 감염성 슬래시 암질환 등에 사용되는 피오씨티 자동 면역 분석 장비 에이치유비아이캔을 보유하고 있으며 면역 분석 시약, 피오씨티 면역 정량 분석기기, 신규 마커 개발도 진행 중임. 단기 기준 베트남 소재의 휴마시스 비너를 설립하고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편입시킴. 기업 개요 대시 진단을 목적으로 하는 의약품 및 의료용구의 제조와 판매를 주 목적으로 이천 년 유월 설립되었으며 이천십칠 년 하이제 이 호 기업인 수목적과 합병하여 코스닥 시장에 상장 대시 면역 정량 분석 장비, 검사 시약, 체외진단 의료기기 등을 개발, 생산, 판매하는 기업으로 검사 장비, 검사 시약, 핵심 원료 등의 분야의 원천기술 보유 대시 유럽, 미국, 중국, 일본, 브라질 등에서 판매 인증을 받아 쉰네 개국 여든아홉 개 대리점을 운영, 해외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음. 재무 대시 오미크론 확산으로 정성진단 제품의 수요가 증가한 가운데 유럽 및 북미, 남미, 동남아 등 해외 판매 역시 큰 폭으로 증가하며 전년 동기 대비 급격한 매출 성장 대시 대손상각비 등 판관비 부담 확대에도 원가율 하락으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상승, 법인세 증가하였으나 외환차익 등 기타 수익 증가로 순이익률도 상승, 우수한 수익성 견지 대시 변이 바이러스 발생으로 진단키트 수요 증가, 자가검사키트의 캐나다 인증 획득과 미국 현지법인 설립에 따른 해외 시장 확대, 사업 다각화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팔 일 기준 장마감 휴마시스의 시가총액은 칠천육백사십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휴마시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육십오 위입니다. 휴마시스의 상장 주식수는 삼천사백이십이만 삼천팔백십오 주입니다. 휴마시스의 액면가는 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휴마시스의 피이는 이 점 이육 배이고 추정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오 점 팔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는 삼 점 칠팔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사천사백십팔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오천구백팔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팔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만 삼백오십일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팔사 배, 만 이천백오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구억 원, 이백오십사억 원, 천구백삼십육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십이억 원, 이백구억 원, 천오백십이억 원입니다. 휴마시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육십팔 번지 육십칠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오천칠백이십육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이백사십구 점 구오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십 점 이사 더하기 일 점 삼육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육백구십칠 점 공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오 점 공구 더하기 이 점 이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휴마시스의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팔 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만 칠천구백오십 원보다 사천사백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칠천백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휴마시스의 종가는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휴마시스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휴마시스의 종가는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휴마시스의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육십팔 퍼센트이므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금일 휴마시스는 는 거래량 이천사백육십구만 구천팔백팔십삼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오십만 천백구십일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천오십이만 팔천삼백팔십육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삼백칠만 삼백구십칠 주, 삼성에서 백구십구만 오천구백이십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백칠십팔만 구천칠백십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백육십삼만 오천백사십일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천백구만 삼천팔백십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삼백이십이만 육천이백사십 주, 삼성에서 백구십일만 팔천이십사 주, 한국증권에서 백오십칠만 삼천이백삼십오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백오십오만 오백구십칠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오십만 육천오백오십팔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육천팔백오십칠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의료기기